자, 다음 거. 혹시 30분에 가야 되는 사람 있습니까? 세영이? 혹시 어머니 오십니까? 몇 시에 오셔?
끝나면.
끝나면 네가 전화하는 거야? 아, 너는 전화 드리면 되는 거야?
저도. 아니요, 엄마 30분에 오신다고는 안 했는데
오신다고 했어? 어.
30분에 와 계실 것 같아요.
아, 30분에 말씀드렸어?
네.
그래. 그러면 이거 영역풀이 빨리 하고 이거 뒷장 조금 남았거든? 요건 내일 해서 마무리할까? 그래? 어. 그래. 자, 그래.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자. 자, 이거 뭐야 이거?
많이.
이건가? Waste material. 뭐 쓰레기 같은 것들. 근데 no longer, no longer가 뭐죠?
더 이상.
그렇지. 더 이상 뭐뭐 아닌. 더 이상 원하여지거나 이거 be p.p. 더 이상 필요로 되지 않는 쓰레기 뭐 trash, trash 쓰레기. 오케이. 자, 그다음 뭐죠? Cover someone. 이거 내가 찾아봤는데 someone만 들어가면 안 되고 뭔가 사물 이런 것도 들어가야 되는데 좀 그렇더라고. 아무튼 그래, 해봐. 덮어.
누군가.
누군가를. 근데 뭐 이거로 뭐로 어떤 뭐 물질, 뭐 재료, 이것으로 뭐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덮는 거. 여기서는 wrap 나왔어요. 근데 조금 이상하지 않아? 우리 랩이 뭐라 나왔어? 우리 교과서에는
선물.
뭔가 선물 싸거나 뭐 이런 걸로 나왔잖아요. 이거는 뭐 사람을 싸는 거. 근데 영영풀이에 사람을 이렇게 뭔가 붕대 감는 이런 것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 학교 선생님들이 이거 말고 좀 그 사물로 해서 했으면 좀 더 좋았을 건데 아무튼 요거로 그냥 했더라고. 아무튼 뭐 누군가 이렇게 싸는 거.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전기소.
그렇죠. Electric 하면 전기로 돌아가는 기계, 네, used 사용되는 in the 부엌에서. 근데 for breaking down foods or making smooth liquid. 그래서 여기 in 여기 1번 또는 2번. 그래서 뭔가 그 음식을 break down 뭔가 이제 잘게 부시거나 뭔가 이제 부드러운 액체를 만드는데 부엌에서 사용되는 전기로 돌아가는 이거 blender죠. Blender, 믹서기. <coughs> 이걸 부시는 거니까. To use something again. 다시 이거 사용하는 reuse. 이거는 그냥 동사로 나온 거죠. 재사용하는 것. Reuse. 그 다음에 오늘 마지막 거. 자, 뭐야? To sit on something. 자, 무언가에 앉는 거죠. 네, 뭐뭐 같은. 뭐 자전거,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오토바이라고 그러죠. 저는 말 이런 거에 앉는 것. 앉고, 그리고 그거 위에서 뭐 타고 이제 다니는 것. 타는 ride? Ride. 타는 것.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자전거나 오토바이, 뭐 말 이런 거 다 타는 것. <clears throat> 오케이. 자, 그래. <laughs> 자, 영역도 됐고, 이제 요즘은, 그래, 일단은 내일 어떻게 하냐. 일단 이거 하고, 내일 근데 영어가 안 들었단 말이야. 학교 프린트. 선생님 뭔가 그럼 더 설명. 그래, 태연이 거는 그래, 선생님이 하고 나서 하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 하고, 지민아 내일 거 보고, 그래. 니들 내일까지 뭐 해올래?
과.
안 된 거 있었구나. 그래. 일단은 오늘 나간 프린트 있잖아. 그거 하고 안 된 거 해 오면 될 것 같아. 어, 그리고 뭐 태은이는 뭐 알아서 학원. 오케이. 이거 뭐 어차피 다 했으니까. 오케이. 그래 합시다. 어, 그래.
네.
어, 그래. 어, 어, 그래.
선생님, 이거 다 하면 봐도 되는 거예요?
어, 잠깐만. 어,
네.
어, 그래. 어, 잘 가고. 어, 그래. 어, 잘 가. 어, 뭐라고?
이거 다 하면 봐도 되는